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역대하 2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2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과 이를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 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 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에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2만 고르와 보리 2만 고르와 포도주 2만 밧과 기름 2만 밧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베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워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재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아멘. 어떤 일을 할 때에는 의도가 본질적으로 중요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과 비그리스도인의 선행으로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비그리스도인들의 선행의 의도는 좀 건강하지 않은 생각으로는 자신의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일 수도 있겠습니다. 또 건강한 생각을 좀 해본다면은 이웃을 사랑하면서 돕고 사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 들고 더불어 사는 사회를 위해서라는 이런 건강한 이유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들의 선행의 이유는 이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사랑을 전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고 명령하셨으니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사랑하는 것. 겉으로 보이는 방식은 선행 혹은 이웃사랑이라는 방식으로 같지만 의도에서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목표에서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본질적인 차이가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것을 할 때에 어떤 의도를 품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해주는 본문입니다. 짧은 시간 말씀을 나누는 동안 우리는 어떤 의도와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지, 또 어떤 의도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지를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것을 그리고 있는 본문입니다. 아버지 다윗과 돈독한 관계를 유지했던 두로왕 후람에게 사신을 보내서 자제들과 또 재주 있는 사람을 보내줄 것을 요청합니다. 이에 두로왕은 기꺼이 허락함으로써 성전 건축에 협조를 하기로 합니다. 상당히 많은 긴 절들을 할애하고 있지만 간단한 내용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전을 짓는 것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솔로몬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성전을 짓는지 우리는 이것을 먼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을 읽다 보면은 자주 반복되는 표현은 아니지만 세 번 정도 반복되는 표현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표현에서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의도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라는 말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1절부터 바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이유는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입니다. 이 의도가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가장 본질적인 의도인 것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의도인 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는 역대하 1장에서부터 그 흐름을 계속 이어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대하 1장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지혜를 주시는 그 장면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묻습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이렇게 물으셨죠. 그때 솔로몬이 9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셨던 것을 굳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 이후에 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영원한 왕권, 너의 그 왕권이 영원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정말 그냥 표면적으로 단순하게 너의 대가 끊기지 않을 거다. 조선이라는 나라가 이제 이씨 가문이 계속 왕으로 왔었죠. 이제 그런 단순하게 끊어지지 않는 왕위의 계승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통치자인 다윗을 통해서 또 다윗 가문의 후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서가고 확장될 것이다 라는 약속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다윗에게 허락한 것을 굳게 해달라고 이야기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서고 확장될 것이라는 그 약속을 확증시켜달라, 그것을 굳게 해달라고 고백을 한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 그 자체를 솔로몬은 하나님께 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가지고 성전을 짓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가장 먼저 구하는 솔로몬의 태도는 성전을 짓는 가운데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라는 문장으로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이죠. 솔로몬의 이런 의도를 보면서 마태복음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이 의도가 우리 삶 가운데에도 동일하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의도가 하나님을 위해서라는 것은 우리 삶의 모든 목표가 곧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 내 삶의 의도라는 것은 하나님만을 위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데에 나의 삶의 목표를 고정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 당연한 것이기에 몇 번을 이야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삶의 목표가 하나님께 고정돼 있을 때에만, 그리고 하나님으로 삶의 목표를 고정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교회 다니는데요, 나는 예수님 믿는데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 삶의 목표가 하나님으로 고정되어 있지 않는 사람들을 더러 보게 됩니다.
여전히 세상으로 관심을 두고 살아가고 세상의 성공과 부의 목표를 두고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의도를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사는 사람, 하나님을 드러내려는 의도를 가지고 끊임없이 삶에서 싸워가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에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삶의 모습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라는 구절이 세 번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1절에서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의도를 묘사하는 데 쓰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자신의 의도를 두로왕 후람에게 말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4절에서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하나님을 드러내려고 했던 의도를 가진 솔로몬을 성경에서도 그렇다고 인정하고 있고, 또한 그 자신도 다른 나라 왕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 자신의 의도를 분명하게 드러내는 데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의도를 표면적으로도 분명하게 드러냈습니다. 11절부터는 두로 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을 보낸 내용인데요. 이 답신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지었다라는 구절이 세 번째로 등장하는 부분입니다. 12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시도다. 솔로몬의 의도는 후람 왕에게도 분명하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후람도 솔로몬의 의도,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이 지어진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동일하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드러내려는 의도들을 우리 삶에서 가지고 살아간다면은 우리의 의도를 다른 사람들이 알게 될 그날이 언젠가는 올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지치고 힘든 삶을 살아갈 수도 있고, 정말 외로운 삶을 살아갈 수도 있고, 고립되어 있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의 위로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의 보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참된 위로고 참된 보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작디 작은 우리를 통해서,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난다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확장되어 간다는 것, 이것만큼 기쁘고 감사한 사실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뻗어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을 우리 삶의 가장 큰 목표로 두고 우리는 살아가야만 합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으면서 떵떵거리면서 자기를 자랑하고 자신의 나라를 자랑하고 싶은 유혹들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그런 목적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제사를 드리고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백성들의 정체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곤고하게 하기 위해서 성전을 세웠습니다. 세상의 목표에 종속되지 않았습니다. 성전을 짓는 의도를 하나님으로 두니 세상의 목표에 종속될 일이 없었습니다. 더 강한 마병, 더 강한 성, 더 강한 영토, 이런 것에 솔로몬은 종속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삶도 이와 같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부, 명예, 직장, 자녀의 좋은 학벌, 그런 것들을 얻어야만 살았다라고 말하는 세상의 목표에 종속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목표에 묶여서 온 세상에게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내가 생명에 속해 있다고, 여러분들도 와서 이 생명에 동참하자고 그렇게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의도가 하나님임을, 우리의 목표가 하나님임을 치열하게 이 삶 가운데에서 살아내며 전하며 그렇게 우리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 이것을 우리 삶의 가장 큰 의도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최고의 목표로 두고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각자 주어진 영역들에서 그렇게 살아갑시다. 가정에서 사랑하고 화목하고, 교회에서 헌신하고 참된 성도의 교제를 나누면서, 또 사회 가운데에서 먼저 양보하고 먼저 다가가고 사랑함으로 그렇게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이라는 의도를 바로 드러내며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온 세상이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될 그날을 꿈꾸면서 하루하루 교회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은혜의동산교회 모든 성도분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